우리를 마귀들과 싸우게 하시고 복음을 전파하는 군사로 삼아주신 주님, 오늘도 저희에게 선교의 사명을 주시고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이 전도사에게 저희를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여. 아멘.
주님, 주님의 성령의 능력을 간구하오니 오늘 저희에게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이 전도사역을 힘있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멘.
주님, 여러 가지 공격과 유혹이 있을지라도 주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굳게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여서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함께 같이 말씀 읽읍시다. 사도행전 5장 17절부터 32절 말씀, 저와 우리 형제 자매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17절부터 32절 말씀, 제가 한 절, 형제 자매들이 한 절 이렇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17절 읽겠습니다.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의 사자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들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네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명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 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네, 옆에 계신 형제 자매들과 이렇게 인사하실까요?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며 나아갑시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며 나아갑시다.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며 나아갑시다. 아멘. 네, 오늘 말씀에서 본 대로 오늘 하루 동안 예수님의 이름을 힘차게 전하는 저와 형제 자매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네, 우리가 계속 사도행전 말씀을 보고 있었죠. 이제 하나님께서 교회를 다스리시고 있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드러났습니다. 이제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 두 사람이 교회 안에 죄악을 가져오려고 할 때, 이 범죄를, 죄를 가져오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치심으로 교회 안에 죄가 들어오는 것을 막으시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다스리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또한 그것뿐만 아니라 교회의 능력을 더하셔서 사도들, 이제 사람들이 베드로가 지나가는 그 그림자라도 조금이라도 쐬면 병자들이 나을까 하면서 그럴 정도까지 사람들이 교회 안에 능력이 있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다스리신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바로 교회를 통해서 일어나고 드러나고 있는 것이 이제 만 백성들에게, 온 백성들에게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교회가 이제 이렇게 힘있게 전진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교회에 나오고 있는데 사탄은 이것에 대해서 그냥 눈 뜨고 지켜보지 않죠. 절대로 지켜보지 않고 교회를 공격하고 다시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였던 그 성전 권력자들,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은 다시 한번 사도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옥에 가두는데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 있었죠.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너희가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 얘기를 듣고 성전 권력자들은 예수님과 자신들이 함께 갈 수 없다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이 성전을 장악하고 계속 이끌어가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와서 그들의 악행을 고발하였고 그리고 너희들이 이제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죽여야겠다 이 사람들은 생각했었죠. 그리고 그들의 계획대로 성전 권력자들과 바리새인들이 원래 양립할 수 없는 사람들이 손을 잡고 연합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성공하였습니다.
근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렇게 하면은 예수를 그렇게 말했던 예수라는 이 지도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은 이제 자기들의 계획대로 성공해서 모든 일이 해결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3일 후에 그 시체가 없어졌다는 얘기가 들리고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문이 들리고, 그리고 이제는 그 예수를 따르던 제자들, 그 12명의 제자들 또한 사도들이 계속적으로 성전에 나와서 예수의 이름을 계속 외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예수가 그 하나님께서 저주를 하신 것이 아니라 그를 살리셨고 온 세상의 주인으로, 왕으로, 통치자로 삼으셨다. 계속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예수의 이름을 전하고 구약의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성취된다라는 것을 계속 말하니까 이 성전의 권력자들은 이 일을 도저히 볼 수가 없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사도들을 붙잡고 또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지 못하게 계속 핍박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제 전도를 하러 나갈 텐데, 우리가 이 하동에 또 특별히 진교 안에서 이렇게 전도할 때 어제 이제 많은 분들을 만나봤잖아요. 많은 분들을 만나보면서 어떤 사람 이제 이 성전 권력자들처럼 우리를 잡아가지고 어디다가 가둬놓고 이러진 않습니다. 근데 요즘은 그러진 않지만 분명히 우리를 향해 보내는 그 눈빛, 시선, 그리고 말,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계속적으로 위축되게 하고 공격하고 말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공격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 형제 자매들이 지난 2일 동안 전도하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럴 때 때때로는 그 외면이나 아니면 공격이나 그런 눈빛에 대해서 우리 형제 자매들이 또 위축되거나 아니면은 아, 내가 이걸 복음을 말해도 될까? 이 어머님께, 이 할머니께 내가 복음을 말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고민과 걱정이 약간 그 레이저를 받을 때마다 생길 수 있어요. 그러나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슨 사명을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바로 예수의 이름을 전하라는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이제 사도들에게도 동일하게 먼저 주셨는데 19절 20절을 함께 같이 읽어봅시다. 19절 20절에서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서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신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사자가 방에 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아멘. 이 사도들이 또 잡혀왔을 때 그들에게 이제 어떤 흔들림이나 이런 게 있다고는 나와 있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시 한번 사명을 깨우쳐 주십니다. 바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이 생명을 가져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백성에게 전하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사자를 통해서 이 사도들을 옥에서 꺼내셔서 이제 다시 한번 백성에게 말씀을 전하는 그 복음 선포의 자리로 그들을 인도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이곳 저곳을 다니면서 복음 선포를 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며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이때 이제 사두개인들, 이 성전 권력자들은 이 예수의 이름을 다시 전한다는 것을 듣고 분명히 자기네들이 두 번이나 전하지 말라고 전에 말했는데 또 등장했네 하면서 이제 온 공회를 소집하기 시작합니다. 전에는 그냥 성전 권력자들이 모였다고 하면 이제는 예루살렘 공회의 모든 사람들을 모아서 이제 좀 더 강력하고 강한 이제 너희들 이제 출교시키겠다는 아주 강한 유대교의 공격, 핍박을 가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을 모으고 이제 사도들을 불러서 우리가 이제 이 사도들에게 더 강하게 말해야겠다 했는데 그들이 말할 수 있었습니까? 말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미 이 사도들을 복음 전파의 현장으로 인도하셨기 때문이죠. 그들이 어떻게 해보려고 인간적인 노력으로 이 복음 전파의 길을 막으려고 노력했지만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새벽에 이미 밤에 이 사자를 보내셔서 인도하셨고, 그래서 이 복음 전파의 자리에 세우셨고 새벽부터 사도들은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복음을 계속 전하고 있을 때 그들이 이제 옥에 갔더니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 도대체 이것이 어찌 된 일일까 고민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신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행하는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거꾸로 가는 것인지도 모르고 이렇게 행하고 있는데, 그럴 때 행할 때 아, 이거 어떻게 된 걸까? 그들은 하나님의 크신 놀라운 역사를 보면서 어떻게 할 줄 모르고 인간의 능력으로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사람들을 보내서 그들을 끌고 오라라고 하죠. 근데 그들을 끌고 왔던 자들도 함부로 사도들을 끌고 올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이미 충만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알기 때문에 그 백성들이 함부로 이렇게 잡아 끌고 가면 백성들이 돌로 칠까봐 두려워해서 이 말씀 전하는 자들을 함부로 끌고 갈 수 없습니다. 우리 형제 자매들, 오늘 우리가 말씀 전할 때 그분들이 막 이제 물론 때리진 않겠지만, 때리거나 강한 핍박을 직접적으로 하진 않겠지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사단이 어떤 권세로도 우리의 복음 전파하는 사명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막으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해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공격과 압박을 이겨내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셔서 복음을 힘있게 전하도록 인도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도들이 끌려왔을 때, 끌려서 왔을 때 이들이 나름의 또 압박을 가하죠. 너희가 분명히 우리가 전에 예수의 이름, 그 이름을 말하면서 백성들에게 가르치지 말라 했는데 어찌하여 너희가 또 그것을 가르치느냐. 다시 한번 이 사람들이 핍박을 하고 압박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우리 사도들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어떻게 대답하는지 우리 같이 말씀을 읽어봅시다. 우리 같이 29절부터 32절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베드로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우리는 어떤 명령을 받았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라는 그 명령을 받았죠. 그래서 우리는 그 이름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인 것을 믿으며 그 명령대로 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람들이 어떠한 공격과 어떤 핍박으로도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것을 막을지라도, 나는 불교라고 말할지라도, 나는 조상님의 잘 섬겨야 된다 이렇게 말할지라도 우리가 그 말에 눌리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알지 못하는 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바로 누구시냐? 그게 바로 이 사도들의 말에서 특별히 30절과 31절에서 나와 있는데, 바로 나무에 달려서 죽으셨지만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 같이 나무에 달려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사실은 저주를 받으신 것이 본인의 죄 때문에 저주를 받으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서 받아야 할 그 죄의 형벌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지셨고, 그리고 그 벌을 받으심으로 죽으신 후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부활하시고 살리시고, 그리고 그를 하늘 위에 높은 보좌 오른편에 앉히셔서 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이시고 통치자이시고 주님으로 삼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말하고, 그리고 그분을 우리가 영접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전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이죠. 오늘 이 복음의 내용을 힘있게 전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럴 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회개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사함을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원한다는 이 복음의 사실을, 복음의 능력을, 복음의 내용을 오늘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이 일을 먼저 알아서 우리가 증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먼저 믿고 이제는 증인이 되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라는 그 사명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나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4시간 동안 차를 타고 내려오는 이 하동 땅까지 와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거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진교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한 영혼 한 영혼에게 찾아가서 우리 예수님을 전하고 그 예수님을 믿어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우리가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단순히 우리만 증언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시며 교회를 다스리시는 성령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함께 증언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의 입술로 우리가 말하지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을 해야 될지를 능히 알려주시고, 그래서 그 듣는 자에게 그 듣는 자가 잘 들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언어를 주시고 표현을 주시고 또 복음의 내용을 주셔서 그 모든 이제 진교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능하게 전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무엇을 봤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봤습니다. 이 명령대로 우리는 오늘 또 다시 진교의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때때로 여러 가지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고 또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는 사탄의 그런 공격과 유혹이 있을지라도 오늘 힘있게 복음을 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명령을 주셨고 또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이 복음을 전하도록 우리를 능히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 시간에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먼저는 우리가 복음 전파하는 데 있는 어려움들을 이기도록 주님께서 능력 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어제와 또 그저께 복음을 전할 때 때때로는 쌀쌀 맞은 눈초리로 또 명확한 거부로 또 보이지 않는 애매한 태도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을 거부하고 듣지 않으려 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봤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또 담대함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이 복음을 능력 있게 능하게 전하게 해달라고, 이 어려움들을 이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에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두려운 마음도 있게 하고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주저하게도 하고 또 듣는 사람들의 명확한 거부와 또 불신하는 태도로 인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에 위축이 될 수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셨음을 믿으며 나갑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셔서 이 생명의 말씀을, 생명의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라 하셨으니 주님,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가 담대히 복음을 전하며 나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방해들을 이겨내며 여러 가지 환경들과 환경들의 어려움과 그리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이겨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가운데 새 능력이 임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 나아가서 싸우고 하나님 아버지 승리하는 역사, 아버지 시작하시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오로지 복음만을 전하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길 원합니다. 주님, 그렇게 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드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말씀하시는 나아갈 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담대함의 마음을 주여, 우리 가운데 있는 영혼들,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십자가에 주의 십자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명은 십자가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며 능력 있게 나아갈 때 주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그 복음을 전할 때 악한 영이 떠나가고 죽어가는 자들이 살아나며 병들이 고쳐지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전통들과 이런 악한 영들의 세력들이 떠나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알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소망을 전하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뢰를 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우리를 다스리시는 성령 하나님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가운데 주여 우리의 신을
성령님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능력 있게 나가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우리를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혼 가운데 영혼 가르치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영혼 가운데 나아갔을 때 영혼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만 하면 복음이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 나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네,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할 것은 이 복음을 듣는 우리 진교 땅의 한 영혼 한 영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가 그들을 만나러 갈 때 먼저는 사랑의 마음을 주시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바라볼 때 가지시는 그 마음과 눈빛, 정말 잃어버린 한 양을 찾으러 먼 길을 떠나는 그런 목자의 마음을 우리에게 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열게 하시고 부드럽게 하셔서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결심하도록 인도해달라고, 그 진교 땅에 있는 이 한 영혼 한 영혼의 마음을 주님께서 열어달라고 함께 같이 이 시간에 진교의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주심에 감사드리고 특별히 이 진교 땅에 와서 주님께서 예배하신 한 영혼 한 영혼을 만나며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먼저 간구하는 것은 주님 정말 우리가 그들을 사랑의 눈으로 정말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의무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한 양을 찾으러 멀리 나가신 것처럼 우리가 정말 이 잃어버린 양들을 만나러 가는 우리가 그런 목자의 마음으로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우리가 먼저 사랑과 긍휼의 마음으로 나가게 하시고 때때로 보이는 거부나 냉대에도 우리가 굴하지 않고 그들을 사랑하며 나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고 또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듣는 자들의 마음이 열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언변이나 우리의 실력이나 우리의 외모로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신 대로 우리가 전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아파서 하나님 아버지 아픔을 이야기하지 못하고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님, 그 한 영혼 한 영혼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혼 영혼 가운데 주시옵소서.
한 영혼 한 영혼의 마음을 열으셔서 주님, 앞에 나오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혼
주님, 복음을 듣고 예수의 이름을 듣고 그 예수만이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고 예수를 영접하고 그리고 주로 고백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들의 그 궁핍함과 갈급함들, 주님 그들의 결핍들, 주님 그리고 또 영원한 생명을 향한 그 갈망들을 주님 아시오니 주님 역사하셔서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네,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있을 전도 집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이제 우리가 한 영혼 한 영혼을 찾아다니면서 화요일, 수요일, 그리고 오늘 이렇게 복음을 전하며 이들을 이제 전도 집회로 초청하고 있습니다. 이 전도 집회에 초청을 들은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시간이나 아니면 육체적으로, 환경적으로, 그리고 또한 주저함으로 전도 집회에 나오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역사하셔서 전도 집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생명이신 예수의 이름을 듣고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또 특별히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최재선 박사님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또 찬양팀과 또 무언극과 그리고 또 우리의 특송과 또 우리의 모든 섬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높임을 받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전도 집회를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진교 평화교회에서 전도 집회를 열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람들을 모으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는 이 귀한 시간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간절히 바라는 것은 이 오늘 전도 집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전도 집회를 통하여서 진교의 영적 흐름이 바뀌며 사람들이 교회로 나오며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전도 집회에 초청한 사람들 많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상황 때문에 나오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그들의 육체적인 어려움 때문에 나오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그들의 그 다친 마음으로 인해 나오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하나님만이 주시는 그 영원한 생명에 대한 갈망으로 이 진교 평화교회로 나와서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한 가지 바라는 것은 우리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최재선 박사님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능력 있게 말씀을 전하며 듣는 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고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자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영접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찬양을 맡고 또 후원과 후원금과 또 섬김으로 함께하는 우리 형제자매들, 또한 진교평화교회 교인들을 붙잡으셔서 주님 오늘 전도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높이 드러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며 주님 우리를 통해 영혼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통해 진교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며 한 가족이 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사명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죄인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아 이제는 예수의 이름을 증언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주님의 명령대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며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세상 사람들의 그 시선과 그 불신자들의 공격과 조롱을 우리가 이겨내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담대히 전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표현을 주시고 생각을 주셔서 이 예수님의 이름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주님, 또한 특별히 오늘 전도 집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멘.
주님, 이 전도 집회가 정말 하나님의 가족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불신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자신의 죄를 자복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구원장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최재선 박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최재선 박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한 영혼 한 영혼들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들의 마음이 깨어지게 하시고 그들의 자신의 죄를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우리